예, 목걸이 본인들 워스태프까지 아주 좋습니다. 참고로 말씀드리지만 절대 이 아이템 드랍률에는 손대지 않았습니다. 모드에서
마나가
그것까지는 너무 치사하다고 생각하기 때문에 드랍률에 손대지 않았는데 템들이 아주 잘 나와주죠. 역시 매찬 이 정도 높고 삼 인방에서 이 정도 속도로 사냥을 하게 되면은 아주 차곡차곡 잡템들이 많이 모이게 되죠. 좋습니다. 이라타 세트
어서 오시오.
어서오시오. 자, 아르키나 지팡이가 나왔는데, 자, 랄룬. 자, 새김등뼈 강령술사 이, 이 스킬에 흰민첩 만화가 달려있는데 이것도 제가 쓸 일은 없죠. 바로 샤이눈으로 환전해주고, 이라타 목걸이는 헬룬이네. 와, 이라타 목걸이가 꽤 생각보다 가치가 높았군요. 헬룬 정도면은 랄룬보다 훨씬 가치가 높게 책정이 돼 있다는 거거든요. 오, 뭐야.